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에스겔 24장 15절에서 27절입니다. 에스겔 24장 15절에서 27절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 눈에 기뻐하는 것을 한번 쳐서 빼앗으리니 너는 슬퍼하거나 울거나 눈물을 흘리거나 하지 말며 죽은 자들을 위하여 슬퍼하지 말고 조용히 탄식하며 수건으로 머리를 동이고 발에 신을 신고 입술을 가리지 말고 사람이 초상집에서 먹는 음식물을 먹지 말라 하신지라. 내가 아침에 백성에게 말하였더니 저녁에 내 아내가 죽었으므로 아침에 내가 받은 명령대로 행하매 백성이 내게 이르되 네가 행하는 이 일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 너는 우리에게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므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성소는 너희 세력의 영광이요 너희 눈의 기쁨이요 너희 마음의 아낌이 되거니와 내가 더럽힐 것이며 너희의 버려둔 자녀를 칼에 엎드러지게 할지니라. 너희가 에스겔이 행한 바와 같이 행하여 입술을 가리지 아니하며 사람의 음식물을 먹지 아니하며 수건으로 머리를 동인 채 발에 신을 신은 채로 두고 슬퍼하지도 아니하며 울지도 아니하되 죄악 중에 패망하여 피차 바라보고 탄식하리라. 이같이 에스겔이 너희에게 표징이 되리니 그가 행한 대로 너희가 다 행할지라. 이 일이 이루어지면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인자야, 내가 그 힘과 그 즐거워하는 영광과 그 눈이 기뻐하는 것과 그 마음이 간절하게 생각하는 자녀를 데려가는 날 곧 그날에 도피한 자가 내게 나와서 네 귀에 그 일을 들려주지 아니하겠느냐. 그날에 내 입이 열려서 도피한 자에게 말하고 다시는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너희는 그들에게 표징이 되고 그들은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아멘. 하나님, 이 새벽의 시간 우리를 깨우셔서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수 있는 이 시간이 참으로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듣기 원하오니 성령님 함께하여서 말씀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 또한 말씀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주 임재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에스겔서 전체에서 전환점이 되는 아주 중요한 장입니다. 유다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온 지 9년째 되고 또 10월 10일이 되는 그날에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임하여서 말씀하십니다.
근데 왜 이날이 중요하냐면요, 바로 에스겔이 지금까지 계속 선포했던 예언이 이루어지는 날이기 때문이에요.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침공하는 그날 바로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임하십니다. 그리고 그 이후 1년 6개월 후에 그 공격을 당한 끝에 남유다는 결국 함락되고 맙니다. 그날에 주님이 에스겔에게 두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끓는 가마솥의 비유예요. 그리고 두 번째가 오늘 본문의 아내의 죽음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아내를 데려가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여기서 더 큰 문제는 에스겔에게 슬퍼하지도 말고 또 아내를 잃은 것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애도 행위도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16절입니다. 인자야, 내가 내 눈에 기뻐하는 것을 한번 쳐서 빼앗으리니 너는 슬퍼하거나 울거나 눈물을 흘리거나 하지 말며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내가 내 아내를 일순간에 데려가겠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내가 내 눈에 기쁨을 데려가겠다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대목만 보더라도 에스겔이 얼마나 아내를 사랑했는지, 그리고 아내가 에스겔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었는지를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은 에스겔의 삶 중에서 가장 비극적인 순간을 담고 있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은 에스겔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해서 맡은 바 사명을 끝까지 감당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그로 하여금 계속해서 나아가게 했을까요? 무엇이 그로 하여금 계속해서 순종하게 했을까요? 그가 마음이 단단한 사람이어서 그랬을까요? 그의 멘탈이 강한 사람이어서 그랬을까요? 이때가 에스겔이 소명을 받은 지 4년째 되던 해였거든요. 4년 동안 에스겔은 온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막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면서 우스꽝스럽게 마치 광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요. 그뿐입니까? 똥으로 구운 떡을 먹고 또 그뿐만이 아니라 막 머리를 자르고 수염을 잘라가면서 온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그가 그렇게 나아갈 수 있었던 것, 그것이 그가 강한 멘탈을 소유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랬을까요? 그가 강한 사람이어서, 마음이 단단한 사람이어서 그가 그렇게 나아갈 수 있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이 해답을 이 에스겔의 이름과 그리고 또 에스겔 전장에 나오는 인자야 라는 이 호칭에서 좀 알아볼 수 있습니다. 에스겔의 이름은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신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한 달이 넘는 이 시간 동안 에스겔서를 보면서 하나님이 에스겔을 부르실 때 그냥 에스겔아 부르지 아니하시고 인자야, 너 사람의 아들아 라고 부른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인자야 라고 말씀하실 때 이 의미는 그저 사람의 아들아 라는 의미를 넘어서 결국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간아 라는 의미를 뜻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아, 너는 연약하지만 세상이 어둡고 내 몸 하나 간수하기 어려운 그러한 세상이지만 내가 너를 강하게 하겠다. 내가 결국 신실하게 일하겠다 라고 하나님이 매 순간 에스겔에게 말씀하시고 보이신 것입니다. 인자야 말씀하시면서 매 순간 보이신 것입니다. 삶의 풍파가 임할지라도, 때로는 삶이 불구덩이와 같고 때로는 삶이 구덩이와 같을지라도, 그럼에도 그런 상황에서도 그 위에 임하는 압도되는 하나님의 영광과 넘치게 부어지는 하나님의 마음이 그로 하여금 계속해서 나아가게 한 것입니다. 그로 하여금 다시금 일어서게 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에스겔서 전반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그는 매 순간 마음을 다해서 이스라엘 가운데 임할 하나님의 비극을 이야기하던 자였습니다. 예레미야 애가에 나오는 그 부모가 자식을 먹는 슬픔, 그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그 누구보다 잘 이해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소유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그가 아내를 잃는 그날에도 그는 유다 가운데 임할 비극과 또 하나님의 마음을 보았습니다. 그가 일어설 수 있었던 것은 단순히 그의 멘탈이 강해서, 그의 마음이 단단해서가 아니라 매 순간 넘쳐 흐르는 하나님의 그 마음, 그리고 압도되는 하나님의 영광이 그로 하여금 다시금 일어나게 함을 보게 됩니다. 그로 하여금 다시금 맡은 바 소명을 따라 살아가게 함을 우리는 보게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을 소유하며 나아가는 자에게 더욱더 그의 마음을 부어주시고 넉넉히 이기며 나아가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놀라운 것은요, 이전까지 머리를 자르고 벽돌을 차고 막 똥으로 굽고 이렇게 해도 반응치 않았던 사람들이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수많은 메시지에도 반응치 않았던 사람들이 이 에스겔의 삶 전체가 메시지가 되는 이 순간, 그 순간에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이전에는 그저 내가 어찌해서 탄식하느냐 정도만 물었다면 이제는 그 행위가 나와 어떤 상관이 있는지 알려주시오 라고 묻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의 비극은 가장 강력한 예배의 걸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삶의 비극조차 하나님의 마음을 소유한 사람을 막을 수 없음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삶의 비극은요, 오히려 가장 강력한 선포가 시작되는 곳인 줄 믿습니다. 아멘. 결국 24장을 기점으로 이 유다에 대한 멸망 예언은 끝이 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통해서 구원의 일들, 또 메시아의 일들을 유다 백성들에게 보이십니다. 삶의 비극은 예상치 못하게 일순간에 우리에게 찾아오곤 합니다. 그리고 그 삶의 비극은 우리로 하여금 마치 고슴도치와 같이 가시를 세우게 하고 타인을 믿지 못하게 하고 또 때로는 타인을 상처 주게 만들곤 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강하게 하는 그리스도인은요, 삶의 비극으로 생긴 상처로 인해 상처난 이들에게 힘과 용기와 위로의 손길을 건네는 줄 믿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할 때입니다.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할 때. 그리고 이것이 바로 크리스천의 영향력입니다. 맨몸으로 불구덩이에 들어가서라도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강하게 하시는 크리스천의 영향력인 것입니다. 우리가 전수받은 신앙은 이러한 이들을 통해 지금 우리에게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구원의 복음, 이 구원의 복음 또한 예수님께서 이러한 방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에스겔의 길은 예수님의 구원의 길과 닮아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말씀을 전하신 분이 아니라 그 생명을 자체로 말씀을 이루신 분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길 원한다면, 소망한다면 오늘 새벽 이 시간 다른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소유하길 원한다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길 원한다고 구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강하게 하는 것은 우리의 역할이 아니에요. 그것은 하나님의 역할입니다. 그러니 그것은 하나님께 토스하고 지금 이 순간 오직 하나님 한 분, 하나님의 영광이 내 삶을 압도하길 소망한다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새벽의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시는 주님, 사람의 아들이라 불리던 에스겔을 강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영도 날마다 새롭게 하시고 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시고 주님의 영광으로 우리를 압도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생명으로 복음을 이루신 것처럼 우리도 삶으로 복음을 살아내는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아픔과 어려움 앞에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일어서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에 기쁨이 빼앗기고 우리의 힘이 다 사라진 것 같은 그 순간에도 그 비극조차 예배의 걸음이 되고 눈물조차 주님의 메시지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